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제가 이번 갤럭시Z플립 쓰리를 기대하고 있었던 이유는 디자인 맞습니다. 디자인 엄청 예쁘게 잘 나왔죠. 하지만 여기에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액세서리. 이번에 정말 삼성에서 이례적으로 액세서리를 많이 출시합니다. 그것도 출시하는 순간부터. 기본적으로 정품 케이스 종류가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에 브랜드 콜라보 액세서리까지 사전 예약자에게 증정합니다. 거의 뭐 고를 수 있는 종류가 왜 이렇게 많지 싶을 정도로 많아요. 그리고 이번 케이스들은 숨겨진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거 궁금하시죠? 이거 정말 샘성 기가 막히게 디자인을 또 해냈더라고요. 이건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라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갤럭시Z플립 쓰리 정품 케이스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케이스들을 디지털 프라자에서 구매해왔는데 있는 건 다 사왔어요. 없는 것들이 있었는데 아라미드랑 레더 커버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플립 쓰리에서는 이 케이스들이 핵심인 건 확실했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실리콘 커버 with Ring 라벤더 색상입니다. 색상은 다섯 가지로 라벤더, 코랄, 올리브 그린, 그린, 네이비 다섯 개가 있어요. 그중 라벤더 색상을 가져왔는데 색상 잘 뽑았죠. 가격은 사만 사천 원이고 특이한 건 케이스에 링이 자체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 케이스의 핵심은 이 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케이스다 보니까 촉감이 부들부들해요. 상단과 하단 케이스가 연결되어 있는 형태고 하단 케이스에 보면 두 개의 점착 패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없어도 고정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운데에 링이 있다 보니까 점착 패드를 달지 않았나. 그러나 상단에는 따로 패드가 없습니다. 하단에만 있죠. 가운데에 링이 있는데 용도는 이런 식으로. 케이스의 경우 상단 하단 나눠서 모서리부터 씌워주시면 되고요. 실리콘 케이스라 착용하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 색상 어떻게 보이시나요? 라벤더 색상 이번에도 잘 뽑았죠. 이걸 씌워놓으니까 마치 귀여운 장난감 같은 모습이다. 화면을 열었을 때는 이런 모습이고 가운데에 있는 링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잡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장점이라면 스마트폰에 링 부착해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 그리고 링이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부착하는 링처럼 무선 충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선 충전도 걸리는 거 없으니까 잘 되는 거죠. 접었을 때도 이렇게 그립해주면 되고 뭐 당연히 정품 케이스니까 홀도 잘 뚫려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개방되어 있고 음량 버튼은 부드럽게 잘 눌립니다. 다만 무게가 좀 걱정이 되는 게 무게가 약 이백삼십이 그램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실리콘 케이스에 스테인리스 링까지 달려있다 보니까 무게가 좀 더 나갈 수밖에 없다. 케이스의 무게는 약 사십오 그램으로 측정이 되고요. 참고로 갤럭시Z플립 쓰리의 무게는 약 백팔십팔 그램. 그리고 처음에 말했던 플립 쓰리 케이스의 비밀, 뭔가 여기가 분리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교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분리가 됩니다. 살짝 힘을 줘서 빼주면 빠져요. 근데 너무 뺐다 꼈다 하면 좀 헐렁헐렁해질 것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완전히 링을 분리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링 없는 일반 케이스를 원하시면 이렇게 쓰셔도 되는 거죠. 라벤더에 링 없는 걸 원하시면 이거밖에 없어요. 왜냐면 정품 케이스 중에 라벤더 색상은 이 링 케이스밖에 없거든.
링을 빼면 대략 플립 쓰리와 함께 이백이십 그램이 측정되네요. 두 번째는 실리콘 커버 with Ring 코랄 색상입니다. 사실 이 색상 많이 기대를 했어요. 약간 취향 저격 색상이라. 근데 당근 같기도 하고, 아니 라벤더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케이스도 역시 링 케이스라 안에 구조가 같아요. 하단에 두 개의 점착 패드와 링이 달려 있습니다. 케이스를 착용해보면 이렇게 보여요. 이 색상도 꽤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화면을 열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역시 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들고 다닐 때 좀 떨어지는 거 걱정 안 해도 될 그런 느낌? 그럼 이제 여기서 궁금하죠? 두 제품이 서로 호환이 될까? 당연히 잘 됩니다. 같은 디자인이라 링 케이스 안에서는 서로 바꿔 끼워서 사용하는 게 가능해요. 이 링만 따로 팔거나 뭐 서드 파티 액세서리가 나온다거나 하면 원하는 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품 커버와 결합해서 사용하는 다양한 브랜드 콜라보 제품이 나오잖아요. 이거 듣기로는 판매도 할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 여러가지 콜라보가 존재합니다. 이런 아이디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것만 바꾸면 되니까. 세 번째는 클리어 커버 with Ring입니다. 유일한 투명 케이스고요. 얘도 역시 숨겨진 기능이 있어요. 가격은 삼만 삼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보시면 케이스 말고도 이런 티피유 재질의 판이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죠. 이게 이 클리어 케이스 꾸미기의 핵심입니다. 케이스는 피씨 재질로 아주 투명한 것을 볼 수 있고, 그냥 케이스만 착용해보면 일반적인 그냥 투명 케이스입니다. 살짝 두께감이 있는 케이스. 그래도 유일하게 투명 케이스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플립 쓰리 본질의 색상을 원하시고 정품 케이스를 원하시면 이것을 구매해야 할 것 같아요. 케이스만 하면 이십육 그램이고 링까지 하면 사십 그램 정도 측정이 됩니다. 이 링과 판은 케이스 안에 맞게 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후면부터 이런 식으로 넣어서 케이스를 씌워주고 다음으로 상단도 플래시 라인에 맞춰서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은근히 저 판에 먼지가 너무 잘 묻죠? 이 케이스의 장점이라면 일단 투명하기 때문에 안쪽에 넣는 판에 스티커를 붙여서 꾸미는 것도 가능하고요. 판에 꾸미는 거라 케이스나 기기에 직접 자국이 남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이것도 콜라보가 많아서 예를 들어 노티드, 이번에 확실히 각 잡고 작정하고 나왔다는 게 좀 보이죠. 무게는 케이스와 함께하면 이백이십칠 그램 정도 측정이 됩니다. 디자인도 있지만 링도 달려있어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활용 가능하다. 링이 있으니까 여기에 자기가 원하는 추가 액세서리를 달아도 되겠죠. 네 번째는 실리콘 커버 with Strap 화이트 색상입니다. 이건 제가 플립이 너무 크게 적혀있어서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했던 건데 가격은 실리콘 링과 같은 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 제품은 링이 있는 것과 달리 스트랩이 크게 달려있어요. 플립이라고 크게 써있는 건 덤이고 색상은 형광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트랩이 하단에 걸려있는 형태고요. 안쪽에 보시면 역시 하단에 점착 패드가 길게 되어 있고 상단에도 길게 점착 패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트랩이다 보니까 둘 다 붙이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실리콘 재질이라 부들부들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스트랩은 위쪽으로 빠지지 않는 형태죠. 그리고 이것도 다른 케이스와 같이 교체가 가능합니다. 교체뿐만 아니라 스트랩 길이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좀 더 길게 쓰고 싶으시면 구멍을 옮겨서 끼우면 됩니다.
케이스를 씌우고 커버 스크린을 사용해봤는데요. 케이스 두께가 어느 정도 있지만 swipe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스트랩이 있어서 상단이 일부 보호가 되는 장점이 있겠네요. 다만 링처럼 닫았을 때는 사용하기는 어려워 보이고 열어서 스트랩에 손을 넣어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닫을 때는 손을 먼저 빼고 닫아야 한다는 점. 아이고, 늘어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끝에는 고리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다른 액세서리를 달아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저는 스트랩 길이가 개인적으로 좀 짧아서 길이를 늘려봤는데 길이를 늘리니까 좀 더 사용하기가 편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손에 맞게 스트랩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서 본인에게 맞는 길이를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확실히 길이를 좀 늘려서 사용하니까 편하다. 편한 게 최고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실리콘 커버 with Strap 네이비 색상입니다. 네이비 색상은 개인적으로 색조합이 좋아 보였어요. 네이비에 주황색 조합이라 눈에 확 띄더라고요. 어때요? 좀 안정감 있으면서도 눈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 무게를 측정해보니까 약 이백삼십구 그램이 나오더라고요. 가장 무겁습니다. 그럼 또 궁금한 점, 스트랩을 교환했을 때 어떨까? 어... 이거 안 빠지나? 는 쏙 빠집니다. 잘 빠지네요. 아래로 빼주시면 되고요. 스트랩은 역시 교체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바꾸면 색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죠. 네이비와 초록색 조합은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안 어울리는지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은근히 안정적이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Z플립 쓰리 케이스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 뭐 플립 쓰리도 그렇고 버즈 투도 그렇고 다양한 케이스들을 출시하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기본적으로 정품 케이스가 이런 걸 제공한다는 건 이 기기를 구입하는 사람들에게 더 애정이 가게 할 수 있는 거라고 봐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여기 위에 영상에서 진행 중이니까요. 위에 링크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케이스를 구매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역시 폰은 생폰이 진리지, 삼성케어 들고 생폰으로 가자! 인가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